코지 캠핑카에 새롭게 입고된 봉고 축 미연장 라스파 캠핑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축 봉고 미연장입니다. 그래서 길이가 5.4m, 폭은 2m, 높이는 2.7m 보면 됩니다. 폭이 이게 조금 작게 제작이 됐어요. 정확히는 1.9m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차하기도 편하시고 이동하시기도 편하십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미사용 신차입니다. 미사용 신차. 아직 등록이 안 된 차량입니다. 등록이 안 됐어요. 그래서 신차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신차 마이카 대출 저리 할부, 뭐 10년 할부도 가능하시고, 이 차량 처음에 5,800이 나왔는데 5,500까지 또 조정을 했습니다. 탑승 인원은 3인승입니다. 3인승. 예, 그리고 3인승차 3인 취침 가능하시고, 인산철 600, 태양광 400, 3kW 통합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온수 온풍, 청수가 200리터나 들어가 있습니다. 오수탱크 100리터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27인치 스마트 TV, 맥스팬 전자레인지, 전동 리프트 테이블, 그리고 바닥이 다다미 침상입니다. 다다미 침상. 그리고 창문이 엄청나게 큰 창문이 좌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벙크베드 변환식 침대, 그 다음에 싱크대, 싱크볼, 외부 샤워기, 고정식 변기, 청수 200리터를 다 온수로 쓸 수 있는 차량이고요. 냉장고가 DC 냉장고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고정식 45리터, 이동식 45리터, 그리고 쿨 에버버드 에어컨, DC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